네, 여기는 저희 고추밭의 전경입니다. 약간 뭐 많이 심지는 않았는데요. 이 양배추밭 옆에 이렇게 고추를 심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지금 고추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고추, 네, 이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고요. 예쁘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고추에 지지대를 설치를 했는데요. 우리 집만의 특별한 노하우로 이렇게 지지대를 설치를 합니다. 뭐냐면 저희 집은 이렇게 지금 V자식으로 가운데 지지대를 받아서 고정을 시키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키는 그런 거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V자로 지지대를 세웁니다. 네, 이렇게 지지대를 V자로 세우는 이유는 양쪽으로 해서 두 개를 세웠을 경우에는 잘 쓰러집니다. 하다 보면은 바람 불고 뭐하고 하다 보면 쓰러지는데, 저희 집 같이 이렇게 V자식으로 하다 보면 이게 쓰러지는 경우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V자로 해서 위로 가면 갈수록 넓어지기 때문에 이 얘들이 뻗어나가면서 햇볕을 충분히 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뭐냐, 이렇게 넓게 이렇게 퍼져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일자로 딱 올려 가지고 좁게 이렇게 해 놓은 것보다는 암만 해도 작업도 편합니다. 예, 따는 작업이 널찍널찍 그 고추 사이 간격이 널찍널찍 떨어져 있기 때문에 따기도 편하고요. 얘들도 햇볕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더 잘 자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기 때문에 열매도 더 많이 열매요. 열매도 더 많이 열려요. 고추도 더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V자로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합니다. 다른 집하고 조금 틀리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희 또 집은 상당히 이 고랑 사이가 넓습니다. 지금 여기가 한 1.5m, 사실은 이 정도 넓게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 뭐 상당히 넓게 합니다. 예, 넓게 하는 이유는 왜 이렇게 넓게 하느냐, 여기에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추가 너무 가까이 붙여서 심으면 위에 이제 얘가 크다 보면은 그냥 뭐 작업, 고추 따고 할 때 상당히 어려워요. 삐집고 도로 댕기기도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널찍널찍 심어서 고추도 따기 편하고 또 고추도 햇볕을 많이 받기 때문에 병도 덜 걸립니다. 네, 그리고 대차가 쑥쑥 들어와 가지고 작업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작업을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방석을 깔고 한다든가 그 꾸불에 앉아서 해야 되는데, 저희 집은 고추 딸 때 뭐 그냥 의자에 앉아서 땁니다. 뭐 아버님도 연세가 있다 보니까 그 방석이나 그런 쪼그려 앉는 거를 하지를 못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고추 따고 그러실 때 그냥 의자에 앉아서 그렇게 땁니다. 아주 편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따죠. 대차에다가 그냥 해서 담으면 되는데, 일반 집 같은 경우에는 이 고추 사이에 고랑을 좁게 하다 보니까 딴 다음에 비닐푸대에다가 담아야 돼, 담아서 꺼내와야 되는데 그게 상당히 어려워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거의 한 80m 이상이 되다 보니까 이 처음에서부터 끝에까지 들고 나오는 것도 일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대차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대차에다가 그냥 고추 딴 거 담아서 그냥 가면서 대차에다가 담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그냥 끌고 나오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편합니다. 예, 요거는 뭐 지금 고추를 다 심으셨기 때문에, 예, 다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한번 내년 정도에는 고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 놓으면은 뭐 그렇다고 그래 가지고 고추를 뭐 다른 집보다 평수 대비해서 그렇게 적게 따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조금은 적겠지만, 왜냐하면 이 고랑 사이가 넓고 그래서 고추를 한두 줄을 덜 심게 됩니다. 조금 뭐 많이 덜 심겠죠. 예. 근데 이렇게 넓게 해도 고추가 많이 달립니다. 이렇게 넓게 했기 때문에 햇빛 많이 보고 얘가 이 가지가 쫙쫙 뻗어 나가면서 자라기 때문에 고추를 많이 땁니다. 그래서 뭐 크게 차이는 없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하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아버님 말씀이 스프링클러보다는 점적을 까는 것이 더 좋다고 그럽니다. 특히 고추 같은 경우에는 진딧물을 포함해서 그런 벌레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가능하면 점적을 깔으라고 그렇게 했는데 점적 깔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점적을 깔지 않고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스프링클러만이라도 설치를 해서 물 줄 수 있는 시스템을 무조건 갖춰야지만이 작물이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해야지 일이 편해져요. 일이 편해야지, 응? 또 몸이 편한 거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내들 농원이었습니다.